안녕.
안녕.
육꿍이에요.
주연입니다.
오늘은 그 주옌한테 그 초밥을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근데 초밥이 나 전혀 모르는데 못 먹어봤어.
응? 진짜?
어. 짠.
괜찮아. 여기는 맛있어. 일단 먹으러 가자.
내가 친구를 한 명 더 초대했어. 찌랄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찌랄라입니다. 우와!
와, 좋다. 너무 시원하다.
뜨든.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나 태어나서 이렇게 큰 메뉴판 진짜 처음 봐요. 메뉴판부터 남다르다. 여기 대박집이다. 나 벌써 지금 심장 터지려고 그런다. 주에는 혹시 초밥 아는 거 있어? 저 근데 초밥 안 먹어봤댔지?
안 먹어봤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또 계란초밥을 먹겠습니다.
아, 응. 계란초밥! 계란초밥! 이런 거 어때? 베스트 붙어있는 것들 이런 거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또 초밥만 유명한 게 아닙니다.
어? 그럼요?
참치도 유명해요.
그러면 오늘 특선 누리 스페셜 아마도로까지 어때?
좋아요.
아, 요렇게 하겠습니다.
나 계란초밥.
이걸로 계란초밥까지.
오케이, 계란초밥 꼭!
와, 나왔어! 딱 주엔이 봤을 때 제일 맛있어 보이는 참치. 와! 주엔 이거 알고 고른 거야?
아니 몰라요. 그냥 맛있어 보이니까.
이게 대뱃살 부위인데 원래 참치 중에서도 대뱃살이 인기 진짜 최고거든.
이걸 이렇게 가져왔잖아.
어.
딱 여기 딱 접시에다 딱 놔.
먹고? 응.
그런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생강 있죠?
생강.
간장에다가 찍어야 돼.
아 그래?
자, 이걸 이렇게
쇼.
어때?
좀 말랑말랑하고.
말랑말랑하고.
괜찮아.
아니 이거 이거 또 여름이잖아.
맛있어?
몸 보신을 또 좀 해줘야지.
어때 어때 어때? 어때요?
맛있어? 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오.
아니, 와. 아, 여러분, 와.
빨리 먹고 싶다.
장어초밥이 맛없는 데 가면은 이게 막 메말라가지고 파삭파삭 하는 데 있거든? 근데 이거 진짜 쫄깃쫄깃해.
나 기다리다가 못 참겠어.
아.
노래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게 참치가 입에서 살살 녹아. 그냥 없어져요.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너무 신선하고 이게 고소해. 아, 이게 진짜 맛있어요.
뭐라고
고소하면서 윤기가 흐르는 맛이면서 진짜 살살 녹는다고 했잖아요. 진짜 그 말대로 입에서 혀에서 이렇게 사르르 마치 씹어서 참치가 딱 분리됐는데 혀가 세 개인 느낌. <laughs> 혀에서 이렇게 사르르.
처음에 제 생각은 좀 느낌 안 익는 거밖에 먹지 라는데 근데 지금 먹보니까 완전 그러니까 왜 여자 많이 좋아하는지.
왜 먹는지 알겠지? 연어가 또 여자들한테 인기 짱이잖아.
진짜 신선해요.
비린 것도 하나도 없고. 아, 맛있다.
나 계란은?
맞다!
<laughs> 기대하고 있는데.
계란 주세요, 계란!
계란 올려드릴게요.
오, 바로 있네. 짜잔!
짜잔!
맛있어 보인다. 와.
두두두. 주인 그거 알아?
어떤 거예요?
초밥집의 가장 기본은 계란초밥이야.
진짜요?
계란초밥을 잘해야 다른 것도 잘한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laughs> 우와.
어때, 어때? <laughs> 표정부터가 완전 다른데?
아, 맛있어. 이게 달걀이 결이 되게 미끈미끈하고 잘 말렸어. 엄청 예쁘지 않아요? 원래 오래되면 초밥이 잘 안 부서지게 단단해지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금방 만들어서 밥이 이렇게 좀 부서져요. 원래 맛있는 집이 다 이렇게 간장에 찍어서 이렇게 착 해야 되는 거 알죠? 이 맛이에요. 초밥은 이 맛이야.
<laughs> 그쵸, 그쵸.
이거는 이거 싫어할 사람이 없어.
저는 우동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어?
아니 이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
우동 이 집이 맛있나?
이거 보이시나요?
오, 맛있어. <laughs> 맛있나? 나 우동 먹고 싶다. <laughs> 우와.
아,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하다. 보통은 초밥집 가면 장국을 주잖아. 근데 장국 대신에 이게 우동이 나와.
맞아, 맞아.
우리가 우동을 시킨 게 아니에요. 이렇게 나와요. 와, 짱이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우동이 무한 리필입니다.
먹어볼까요?
사장님 우동 리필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진짜 맛있네. 이야.
이 또 정성에 담긴 장수는 또 먹어줘야지.
이게.
아, 나 또 초밥에 진심이잖아, 진짜.
난 이게 그냥 광어만 있는 줄 알았는데 광어 안에 비밀이 숨어져 있었어. 김치만 못 느꼈어? 아, 맞아요!
이 안에 너 있다.
아삭아삭하니?
여기 없는데?
왜?
시원시원하니?
맞아.
새콤하니? 아니 이거 베스트 스티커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저기 백김치 광어초밥에도 붙여야 될 것 같아. 너무 맛있다.
그래, 맞아.
맛있다.
맛있다. 자, 이제 초밥 러쉬를 했으니까 사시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땡땡땡땡땡땡땡.
짜란! 아, 근데 뭔가 여기서 이것만 먹기는 좀 아쉽지 않아요?
왜, 뭐 또 있어?
또 뭐 있어?
오늘 찌에렐라가 우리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행차를 하셨으니 선물을 또 준비했죠.
뭔데?
뭐?
뭐야, 뭔데?
사장님!
우와!
뭐.
연하지만 살짝 구수한 향.
와, 역시 술 전문 언니네.
이거 왜 인기인지 알겠다.
아, 맛있어요?
굉장히 깔끔해. 입에 뭐 남거나 달라붙거나 하는 거 없이 진짜 미끄덩 이렇게 딱 들어가네.
그죠?
우리가 아까 초밥 먹었을 때 뭐 입에서 사르르 사라진다 그랬나? 이거가 사라져. <laughs> 이거가 사라져. 진짜 고소해. 아니 일부러 무슨 참기름 바른 느낌이라니까?
맞아. 윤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대망의 마지막 메뉴.
두둥 저거.
요게 이제 연어 머리구이. 그리고 요게 어떤 거죠?
배꼽살입니다.
배꼽살.
우와, 윤기 봐.
와. 원래 연어 스테이크 하면 되게 좀 뭔가 딱딱한 느낌이 좀 없잖아 있지 않아요?
약간 퍽퍽한, 퍽퍽한.
뻑뻑한 거.
근데 되게 촉촉해, 안에가.
오.
여기 안에 그 기름이 이렇게 싹 배어들어가지고.
아니 이게 눈으로 보기에도 지금 윤기 장난 아니야.
먹어봐, 먹어봐.
원래 뱃살에 기름이 많잖아.
너도? 나도.
먹어봐, 먹어봐.
와, 장난 아니야.
아, 맛있어.
와, 진짜 이건 진짜 실물로 봐야 되는데 윤기가 차르르 도는 게.
기름이 잘잘 흘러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 살 있잖아요. 여기가 진짜 부드럽고 고소한데 이 뒷부분에 이 껍질 부분이 또 바삭바삭해요.
아, 맛있어. 진짜 잘 보인다.
아, 이제 머리도 먹어보자.
아, 눈을 먹은 사람.
예전에 그런 말 있잖아. 생선 눈 먹으면 눈 좋아진다고.
아, 저는 눈 수술을 해서 좋아요.
뭐?
어머, 주엔티비 생선 눈알까지 파헤치다.
와, 이게 맛있는 거야.
젤리다, 젤리. 이건 젤리야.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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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젤리야.
생각보다 괜찮은데? 되게 부드러운 오돌뼈를 씹는 느낌이야.
오.
그리고 어떤 액체가 살짝 나오긴 해.
와, 바삭바삭한.
이야. <gasps> 소리 봐, 이거. 와.
뼈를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고소하면서 느끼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간장. 살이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숟가락 이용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 어때?
진짜 촉촉하다.
오! 약간 보물찾기 하는 느낌이다.
그렇지, 그렇지.
찾아내고.
원하는 부위를 쫙 이렇게.
<laughs> 저희 간장을 거의 국물처럼 드시는데요.
근데 간장이 달아.
간장도 수제인가요?
네, 우동도 만들어요.
헐! 여기 여러분 그냥 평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초밥집이 아니네. 여기 완전 지대로입니다.
역시 내가 맛있는 집을 너무 잘 알아.
그죠?
내 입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
<laughs> 뭔가 거짓말할 것 같은.
주옌, 오늘 초밥 처음 먹어봤는데 어땠어?
원래 초밥이 몰랐지만 내가 먹어도 맛있었어.
오.
진짜 나 땡이야, 진짜.
언니는 어땠어요?
아, 저는 와, 제가 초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사실 어제도 먹었어. 어제도 24접시. 어제 초밥집이 생각이 안 나. 진짜 너무 맛있고 일단 밥알부터가 입에 들어왔을 때 느낌이 되게 달랐어. 그래서 다 추천, 다 추천. 사시미, 뭐 구이. 아니 우동까지 아니 이거 장국 대신 우동 나온대.
다 맛있어.
나 진짜 너무 저의 남편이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초밥 먹고 싶을 때 놀러 올 것 같아요.
추천해요, 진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진짜.
진짜! 진짜!
안녕.